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임영웅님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투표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팬앤스타에서 진행된 일월 일 주차 남자 솔로 랭킹 투표에서 총 천구백삼십일만 육천육백구십구 표를 획득해 일 위 자리를 지켰는데요. 이로써 임영웅님은 팬앤스타 트로트 랭킹 투표에서 솔로 랭킹으로 전환된 이후 십이 주 연속 일 위의 기록을 이어갔네요. 한편 또 다른 투표 소식도 있는데요. 일월 일 주차 테마 월드컵 이천이십삼 년 활약이 기대되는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님은 총 이천오백십일 명의 지지를 받아 당당히 일 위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임영웅님은 함께 연말 파티를 하고 싶은 스타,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고 싶은 스타 등 다양한 앙케이트에서 계속 일 위를 차지하며 최고 스타다운 인기를 빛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은 팬앤스타 일월 일 주차 포토톡 눈빛이 살아있는 스타 투표에서도 총 삼십만 칠천구백사십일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일 위를 차지한 사진은 임영웅님의 시즌 그리팅 화보 사진으로 후드 티셔츠를 입고 정면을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바라보는 모습의 사진이었습니다. 한편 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일월 이일부터 일월 팔일까지 진행한 위클리 남성 가수 부문에서 임영웅님이 총 구십구만 오천이백십 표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위는 정동원, 삼 위는 장민호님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이 위와 두 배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현재 임영웅님은 영시대 팬덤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 일 위를 이어가고 있네요. 다음 뉴스는 더 트롯쇼 소식입니다. 구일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에서는 새해 다짐 백 퍼센트 성공할 것 같은 트롯스타 베스트 텐 차트를 알아보는데요. 임영웅님의 하이라이트 무대가 공개될 예정입니다. 더 트롯쇼 별책 부록에서는 강혜연님과 조명선님이 스페셜 엠씨로 활약하며 새해 다짐 백 퍼센트 성공할 것 같은 트롯스타 베스트 텐 차트를 퀴즈를 통해서 맞춰보는 시간을 갖는데 일 위를 누가 차지할지 궁금해지네요. 실제로 지난해 더 트로트 연말 특집에서는 영웅님의 사랑역이 새해 첫날 들으면 대박날 것 같은 대박 트롯 일 위로 선정되었는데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 회 연속 영웅님이 일 위를 차지할지 기대됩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엘에이 공식 엠디 관련 소식입니다. 구일 오후 임영웅 공식 인스타 계정에 엘에이 콘서트 공식 엠디 관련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국내 콘서트에서 구매할 수 있었던 제품들을 미국 내 교포분들도 쉽게 살 수 있게 되었네요.
특히 와펜과 엽서 세트는 엘에이 콘서트를 위해서 특별히 제작되었는데요. 와펜 배지는 헐리우드 영화의 도시 엘에이답게 영사기 그림이 하늘색으로 그려져서 더욱더 특별한 느낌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엽서 세트도 임영웅님의 엘에이 콘서트 포스터에 활용된 옆모습 얼굴과 A bientôt 무대에서 임영웅님이 푸른 도포를 입고 앉아있는 모습, 그리고 흰색 수트를 입고 건행을 하는 새로운 화보 사진으로 만들어져서 국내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마그넷도 임영웅님 엽서 세트와 동일한 화보를 활용해서 제작되었는데 이번 엘에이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된 제품은 공연 후에 십일 번가에서도 판매된다고 하니 국내 팬들도 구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모든 거래는 유에스 달러로 가능하다고 하는데 해외 콘서트라는 느낌이 제대로 났습니다. 판매 기간은 이월 육일부터 십일까지이며 오프라인 매장 두 곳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하니 콘서트 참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여성 잡지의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여성 잡지 퀸 일 호로에는 신년을 맞아서 임영웅 특집 기사를 전해주었는데요. 스타 초대석 임영웅 특집 앵콜 콘서트로 돌아온 히어로 I am 히어로의 가치를 증명하다 라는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기사 내용을 간단히 요약을 해보면 지난 임영웅님의 부산 콘서트 현장에서 느꼈던 다양한 내용을 전했는데, 먼저 런던보이로 열고 폴라로이드로 막을 내렸던 콘서트라며 임영웅님의 돌출 무대 활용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습니다. 임영웅님은 보다 많은 관객들과 가까이에서 소통하려고 노력했고 공연 중간 뒷좌석까지 걸어 나와서 일일이 관객들과 인사를 했는데 관객과 팬들은 질서를 잘 지키며 손을 흔들어 화답했고 임영웅님은 구석구석까지 곳곳을 돌며 인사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전했네요. 또한 임영웅님 공연은 충성도 높은 팬덤의 힘을 느끼게 해주었다며 경제적으로도 성공적이었다고 전했는데요. 공식 굿즈 상품들은 퀄리티나 다양성 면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주었다며 아이돌 엔터 산업에서 입증된 다양한 시도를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굿즈를 통해서 소속감뿐만 아니라 빈둥지 증후군을 앓고 있는 오공육공 세대가 새롭게 취미생활을 통해 건강한 팬덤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엘에이 콘서트를 언급했는데 해외에서 임영웅님의 음악을 통해 위로받았던 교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시간이 될 것이라며 K뮤직이 아이돌 음악뿐이라는 편견의 장르의 경계를 넘어 편하고 위로가 되는 임영웅님이 기록할 폴라로이드를 기대해본다면서 머지않아 낯선 북유럽의 도시에서 오로라를 만나며 지구 반대편 아프리카의 석양을 보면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게 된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한다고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영웅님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아버지 뮤직비디오 영상이 조회수 구백만 뷰를 넘어서며 감동을 이어갔는데요. 이 곡은 영웅님의 정규 앨범 I am Hero 수록곡으로 진달래꽃의 우지민님이 작사 작곡하고 장재원님이 편곡했던 곡입니다. 특히 이 곡은 치매에 걸린 아버지의 이야기를 담은 가슴 아픈 곡으로 리로드 영상을 통해서 남다른 의미에 대해서 밝힌 바 있는 곡인데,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님은 아버지를 부르기 쉽지 않았다며 연습을 하면 할수록 녹음을 하면 할수록 가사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며 노래 부르기 힘들어졌다고 전해준 곡이죠. 실제로 아버지와 일찍 이별한 임영웅님은 아버지 하면 생각나는 것이 없다며 어머니를 떠올리기도 했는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가슴 아픈 느낌도 받으실 테지만 좋았던 순간들이 추억되는 그런 곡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바람을 전했던 곡이 구백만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영웅님의 더블 싱글 앨범 폴라로이드 음원 영상이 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늘 서정적인 가사와 고품격인 음색이 돋보이는 곡으로 감성적인 영웅님의 한층 더 깊어진 보이스를 느낄 수 있었던 곡입니다. 뒤틀린 세트에서 강렬한 빛을 받으며 서 있는 모습부터 눈빛만으로 다채로운 감정을 전하는 매력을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순정 만화 비주얼과 매력적인 음색을 뽐내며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운명 같은 밤이라는 가사가 더욱더 특별한 느낌을 주는 곡이 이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편 영웅님의 정규 앨범 타이틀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가 조회수 삼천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서정적인 가사와 편안한 멜로디에 영웅님의 달콤한 목소리가 더해지며 인기를 모으고 있고, 특히 프랑스 파리를 배경으로 촬영된 영상은 한편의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기분을 주는 곡으로 영웅님만의 감성을 오롯이 느낄 수 있었던 곡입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